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사람들이 생활방역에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데요. 특히 노래방이나 당구장, 식당과 같은 집단시설에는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생활방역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의도의 한 식당에 설치된 열화상 카메라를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화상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적외선을 이용해서 사람의 체온을 측정합니다. 실제로 이 카메라 앞에서 제가 마스크를 벗은 상태로 이 적외선 카메라에 얼굴을 가져다 대면은 카메라 앞에서 마스크를 벗고 체온을 측정하니 정상적으로 체온이 나오게 됩니다. 기계에 따라서는 손소독과 큐알 체크인을 제공하는 기계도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기 때문에 많이들 다들 힘든 상황인데 이제 온도 체크랑 손소독이랑 큐알코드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를 찾다가 열화상 카메라를 알게 돼서 저희가 구입하게 됐습니다. 손님들께서 이제 들어오시면서 발열 체크가 되니까 많이들 편안해 하시고 큐알코드랑 손소독도 같이 되니까 저희도 편안하고 손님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현재 무인 열화상 카메라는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빠르게 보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각 건물의 일 층과 플로어의 입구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공무원들과 직원들의 수고를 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출입 정보의 정확한 통계 역시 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방 그 의회 단체장이나 또 유치원, 주로 이제 여러 명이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주로 단체에서 많이 주문이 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아버님이 그 병원에 갑자기 입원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 몸이 아주 위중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 열도 재고 기록도 하고 또 소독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들이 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기계를 개발해야 되겠다 해서 한 칠 개월 만에 완성해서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누구나가 다 체크할 수 있도록 버스라든지 전철, 우리 집을 방문했다든지 그랬을 때 그걸 바로바로 체크해서 출입을 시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시스템을 개발 현재 시행하고 있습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